내가 저 생명을 함부로 대하면 그 함부로 대하는 영향력은 이게 내 마음 안에 있던 혹은 환경에 있던 그거는 영향을 받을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폭식을 하는 건 뭐예요? 다른 생명을 지나치게 먹는 거예요. 내 몸에 좋지 않을 정도까지, 내 식탐을 위해서. 그러니까 다른 생명체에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나한테 좋을 리가 없겠죠. 그 자체도. 그리고 내 몸에도 좋을 리가 없는 거죠. 내가 필요 이상의 에너지, 즉 생명체를 먹는 일은 내 몸에 쓰레기를 집어넣는 거나 똑같아요. 그냥 차라리 안 먹는 게 나은 거지. 그걸 먹어대는 거는 나 몸한테도 안 좋고 저 생명체도 안 좋은 일이니까 그 자체가 내 운이나 어디에 영향을 준다고 믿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태도를 그렇게 가지면 세상과 환경과 사회를 보는 관점들이 골아지겠죠. 그리고 음식을 조절한다는 것은 무엇이냐? 이거는 저는 과식, 폭식 혹은 늦은 저녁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.